먼저 중앙부터. 네.
아, 이벤트 아까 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플래시 터지면 위플래시 주셔야 되니까요.
뭐요? 아, 위플래시.
예.
너무 좋아요.
반응이 없잖아요. 안 하려고 했는데 형들이 좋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네. <laughs>
마이크 내려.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하지 말았어요.
네네네. <laughs> 중앙. 네, 아, 죄송해요. 좌. 좌. 하트. 네, 이제 우. 우. 네, 좋아요. 다시 중앙으로 이 층. 네, 좋습니다, 여러분. 어, 프레스콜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유진, 유진이들만 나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괜찮죠, 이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깨 붙이고 서주세요. 네. <laughs> 재미있는 시간이 왔군요. 네. 아궁빵! 아, 아궁빵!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네. 좋아요. 어. 아궁빵. 좋아요. 체리피스. 영, 영. 체리피스. 이게 체리, 체리. 응. 꼭다리, 꼭다리. 꼭다리. 어, 꼭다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좋아요. 어, 마지막으로 윙크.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혜진주들 앞으로 와주실게요. 좋아요. 어, 멋있게 코트도 걸치고. 좋아요. 원하는 포즈. 네, 어, 어, 그렇게까지 붙을 건가요? <laughs> 어. 좋죠? 고양이. 좋아요. <laughs> 귀요미. 귀요미 포즈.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오케이. 자, 엄마들.
자, 엄마들.
자, 엄마들.
엄마들.
백덤블링. 제때.
섹시.
자. 어.
Yes.
아궁빵.
왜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어, 아니요, 비슷하게 하고 있어요. 네, 모찌 피스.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네. 앞에 보고 <laughs> 해주세요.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이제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이 시간을 기념하기 위해서 관객분들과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카메라는 잠시 넣어주시고요.